네, 안녕하세요. 머니버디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을 보고 계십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두시고요. 저희 영상 설명란에 영상을 함께 보면서 도움이 되는 얘기들 적어놨으니까 함께 참고하시고요. 제 영상 같이 보러 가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가 전업을 할 거면, 전업 투자자가 될 거면, 예를 들면 아침 6시에 기상을 해서 미국 시장이 어떤 식으로 됐는지 쫙 살펴보고, 관련 기사도 쫙 보고, 뭐 블룸버그 기사 같은 것도 막 보고, 막 어떤 종목들 움직였는지 이런 거 보고, 우리 시장에 이제 장 시작 전에 어떤 흐름인지 보고, 뭐 계속 그러다가 이제 장 시작이 되고 장 끝날 때까지 시장을 계속 열심히 보고, 그 안에서 공부할 거 하고, 그러다가 장이 끝나면 오늘 장이 어땠는지 이렇게 살펴보고, 어떤 종목이 좋은지 할 만한지 살펴보고, 또 그거 끝나면 또 무슨 뭐 선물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해외 선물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막 이렇게 막 네가 전업을 할 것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냐?
<laughs> 답답한데요? 아니, 숨 막히는데요? 어떻게 그렇게 살아요?
그러니까 어니님은 이렇게는 안 했었고 지금도 안 하고, 네, 그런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못할 것 같은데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도움이 될까요?
잘 모르겠어요. 그분이 진짜 그 정도면은 기관에서 <laughs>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기간의 노예, <laughs> 네가 기간의 노예라면 그렇게 살아라 이 얘기인가요?
아, 그것도,
아니면은 대단한 실력을 쌓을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아니요. 기관에서도 혼자서 그렇게 다 하지는 않는데. 과해요. 제가 과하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그렇게 한다고 전업 투자에서 성공한다, 살아남는다의 관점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물론 반대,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지 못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 생각은 자신을 혹사시키면서 뭔가 과하게 한다고 전업에 성공하고 그런 분야 영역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근데 그 혹사한 만큼 큰 성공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정말로 정말 과한 거지만 만약에 할 수 있다면 나는 그렇게 도전해 볼 거야 라고 생각하는 되게 야심찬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과연 그게 그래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할 만한 부분인지, 아니면 차라리 그 열정을 다른 데 쏟으세요 라고 할 수 있는 것인지.
저는 후자인 것 같아요. 무언가 하루 시간을 모든 거를 다 그렇게 쏟아 부으면서 열심히 하면 되는 분야는 아닌 것 같아요. 깨달음도 필요하고 정확한 관점과 그러니까 잘해야 되는 거지 많이 한다고 되는 거는 분야는 아니거든요.
네.
일례로 10년 한 사람하고 1년 한 사람 중에서 1년 한 사람이 더 잘하기도 해요.
그렇죠. 네.
네. 그 잘한다. 그럼 방금 전에 그 루틴적인 역할에서 말 그대로 자신이 좀 부족한 구멍을 채우는데 사용하는 건 좋아요. 근데 오래 버틸 수 있을까요? 저는 그게 제일 걱정되는데요.
근데 이렇게 이제 해서 이 정도는 네가 이제 배우는 시기에 연습생 때는 그 정도는 해줘야
네.
네,
쉽게 말하면 아이돌 연습생들도 아침부터 나가서 밤늦게까지 춤추고 노래하고 연습하고 그 몇 년의 기간을 걸쳐서 겨우 데뷔해서 이제 그때부터 인생이 피는 건데, 물론 그때도 힘들고.
네, 네, 네.
근데 네가 지금 주식 연습생이라면 그 정도는 해줘야지 이렇게 말을 한다면 그것도 좀 합리적인 말 아닌가요?
맞죠. 근데 아까 전에도 그럼 연습생으로 말씀하셨는데 그거죠. 그 연습생이 댄스, 발라드, 트로트 세 가지 분야를 할 필요는 없죠.
한국 시장, 미국 시장, 유럽 시장 공부 다 하고 선물 시장 뭐 이런 거 다 보고 뭐 막 그럴 것까지는 없다. 근데 보면 도움 되잖아요. 근데 그건 이제 나중에 그냥 결과만 봐도 되려나?
나중 문제 같아요.
음.
처음부터 그렇게 하게 되면은 도움이 된다라기보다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이거는 각자 스타일이 너무 다르니까 저는 근데 도움이 된다라기보다는
그럼 제가 좀 예를 좀 바꿔서 뭐 해외 선물 이런 게 아니라 아침 6시부터 막 밤 12시까지 짝 짜여진 스케줄로 시장을 공부하고 분석하고 막 그런 걸로 쫙 한다면 우리 시장에 딱 포커스를 맞춰서
네, 네. 저는 이 대답이 최선인 것 같아요. 잘하는 사람이 그렇게 하게 되면 진짜 도움이 될 거예요.
할 줄 아는 사람이 분석을 할 줄 알고.
힘들지만. 네, 네. 근데 초보 때 그렇게 하게 되면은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정작 자신이 집중해서 무언가 판단을 내리는 매매 시점에서 판단력이나 이런 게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 정도 컨디션이면은. 그러니까 컨디션 관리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컨디션을 망치기 때문에.
근데 감정 요인에 되게 취약한데 초보일수록 그렇게 버티는 건 가능하겠지만 이거는 시간 채우고서 시급을 받거나 급여를 받는 형태의 직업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결과를 잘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는 정말 중요할 때 되게 건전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빠르게 잘 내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자신을 혹사시키는 연습 속에서 이뤄진다라는 생각은 안 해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가 적정한 수준의 그런 연습일까요?
전업이라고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남들 직장 생활하는 시간만큼은 쏟아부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 이상?
음.
네, 전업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실력이 다를 거기 때문에 와, 어렵네요, <laughs> 이거.
그러니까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장 끝나고 뭐 장 정리도 하고 이제 그 시간 끝나고 나서 또 기본 공부도 해야 될 거고 막 책도 봐야 될 거고 차트가 뭔지 캔들이 뭔지 재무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도 또 다시 처음부터 공부해야 되는 거니까 그 시간이야 엑스트라 시간으로 이제 계속 빼야 되겠죠.
네, 네, 네,
이제 그런 것까지는 말고 어쨌든 이제 좀 내가 초보 전업 투자자라고 친다면 뭐 하루에 그래도 한 남들 직장 생활 하는 만큼 정도는 꾸준하게 계속 뭔가를 보고 공부하고 분석하고 하는 능력을 연습, 아니 그런 습관을 길러라.
네, 네, 네.
그냥 이 정도인가요?
일단 그 정도는 필수적으로 필요하지 않을까.
그 이상은 자신의 체력과 열정에 따라서 좀 더 해볼 수도 있는 것뿐이고.
네, 네. 근데 너무 과한 게 그렇게 좋진 않다.
네.
과한 사람들을 많이 봤는데
길을 잃죠.
네.
네. 너무 많은 것을 보고 기준점이 너무 많으면은 뭘 할 수 있는 게 없죠.
네, 전업도 그 영역인 것 같아요. 이쪽을 공부를 전문적으로 하고서 많이 보다 보면은 아시게 되는 날이 오는데 원론들이 갈립니다. 각각의 원론들이 색깔이 나뉘고 결국에는 그 원론들이 원론과 원론이 마찰을 일으키기도 해요. 그래서 누구 원론이 맞네 이거 가지고 아직도 해결 안 된 논제들도 되게 많아요. 거기서 자기는 자신의 성향에 맞는 방식으로 선택해 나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불완전한 영역을 선택하면서 최대한 메꿔 나가는 분야인데 이쪽 분야가 거기서 되게 중요한 거는 저는 어떤 준비된 자세, 의지, 열정 이런 것도 있지만 깨달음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 자체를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은 조금 더 단기간 안에 좀 더 실력이 쑥쑥 느는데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확실한 거 좋아하거든요.
네.
주식시장에서 확실한 거 찾으려고 하는 만큼 미로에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는 거는 이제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보다 더 확실하게 하고 싶어 하는 그런 욕심 때문인 경우가 많으니까.
네,
네. 그러면 이제 미로에 빠진다, 오히려.
네,
그러니까 많이 아는 사람이, 제대로 할 줄 아는 사람이 시간을 투자하면은 미로에 빠지진 않을 테니 뭔가 더 최선의 답을 찾아낼 수도 있겠지만,
네. 왜냐면은 그 정도를 먼저 딱 구분하는 깨달음을 얻고 나서 시작하게 되면은 자기가 구분을 하거든요. 이거는 내 스타일하고 맞아 안 맞아를 이렇게 좀 교통정리를 하면서 자신한테 필요한 거는 깊어지고 필요 없는 거는 그냥 배제를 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는 만큼 보인다, 이거랑도 맞닿아 있는 것 같은데, 많이 모르는 사람이 많이 봐봤자 많이 모르는 것만 계속 보게 되는 거니까, 네, 크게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미로에 빠지게 되고, 많이 아는 사람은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또 이제 분석하는데 많이 쓰면은 많이 보이겠죠, 좋은 것들이.
맞아요. 네. 똑같은 사람이 있을 때 어떤 사람은 이렇게 차곡차곡 잘 쌓거든요.
네,
시간을 투자한 만큼 이렇게 잘 쌓여진 사람이 있다라면 어떤 사람은 막 이것저것 다 건드는데 이게 그냥 모래성이에요. 흩날려져 있어요. 모이질 않아요. 시간은 오히려 이 사람이 이 사람보다 더 많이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흩날려요.
그렇지.
이게 되게 많아요.
모래성이고 흩날린다는 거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실제로 내 매매에 이제 확실한 결과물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방향으로 뭐가 흩어져 있다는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네, 결과물이 안 나온다, 한마디로.
네,
결과물이라는 게 수익이고 이제 계좌 관리를 해내는 것인데, 그거에 별 도움이 안 되는 그냥 잡다한 지식들로 채워져 있고 잡다한 기준점들로 채워져 있는 경우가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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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보다는 차라리 하나의 기준점을 가지고 그쪽으로 그냥 미는 게 낫다.
네, 네.
차라리. 네.
제가 그냥 그래도 좀 오랜 시간 동안 이 분야에 있으면서 느낀 거는 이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은 한 가지는 있어요. 이 전자의 사람은 이렇게 쌓아 올리는 사람은 경험을 가지고 간다. 인데 이 사람은 경험 이전의 지식을 원해요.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요, 주식 관련된 거를 뭐 스터디도 막 해보고, 저는 카페에서 초보자분들도 하고 좀 어느 정도 공부했던 분들하고 얘기도 해보고 주식 얘기들을 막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주식을 많이 경험하지 않았는데 책을 되게 많이 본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런 분들하고 하면은 더 어려워요. 얘기가 더 진전이 안 됩니다.
네, 못 가르치죠.
네. 뭔가 어딘가에 좀 뭐 참 맞지 않는 그런 옷을 입고 되게 확신에 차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런 경우도 되게 많이 보게 돼요.
네.
예. 그래서 저도 주식 공부할 때 책 보지 말라는 얘기도 많이 하는데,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책을 본 게 주식 투자 책이라기보다도 저는 오히려 더 그 전 원서 같은 거죠. 경제원론이나 뭐 이런 것들.
그죠? 네.
그런 쪽 것들은 많이 봤었는데 주식 투자 관련 책, 우리나라만큼 주식 투자 관련 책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이 전자와 후자를 비교를 하게 되면요. 후자의 사람들은 뭔가 잘 정리된 이론들을 쫙 다 보면서 시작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한 이 케이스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시작을 하면서 부딪히면서 느껴보면서 실전을, 그러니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시작을 해보면서 그때 궁금한 점이 뭔지를 잘 체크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이랬었고요. 그리고 반드시 이 궁금점들, 이 자신의 생각들은 이제 명쾌하게 답을 찾아가야겠죠. 하루아침에 답이 찾아지진 않겠지만 지속적으로 고민을 하다 보면 이게 하나씩 하나씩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가게 되는 느낌이에요. 이건 그냥 제 느낌 설명을 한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시행착오를 받아들일 이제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 분들이죠. 뭐 성격이 급해서든 뭐든 간에 시행착오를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고, 여기는 그럴 생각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네. 내가 이제 진짜 옳다고 믿는 거 하나를 찾아서 그쪽으로 나의 이제 미래를 배팅하겠어 이런 생각일 거고, 나는 손해보지 않겠어라는 생각일 거고.
네. 네.
네.
전업 투자자한테 가장 필요한 요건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숫자 감각, 머리 이런 거 다 아니고요.
네.
자신이 전업 투자를 하기 위해서 자신의 고유의 성격이나 성향, 생각하는 방식, 이 모든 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어? 내려놓을 자신이 있나요? 이건 것 같아요. 이거 못하면은 주식 투자를 업으로 삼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저희 다른 영상들 보시면은 오늘처럼 이렇게 그냥 둘이 뭐 마인드적인 얘기하는 것들도 있지만, 실제로 이제 어니님이 매매를 하시면서 정말로 이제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들, 실전에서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들 이제 꼬치꼬치 물어가면서 설명도 해주시고, 그리고 실제 매매하시면서 보여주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좀 많이들 이제 착각하는 부분들 교정하는 그런 것들도 많이 있거든요. 저희 지난 영상들 하나씩 다 정주행해서 보시면 도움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 같이 하는 네이버 카페 주식 빌드업 공유 카페 오셔서 가입해 두시고 본인이 하고 있는 것들 기록 남기시고 그러면서 피드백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